Break time 끝나고 다시 출근하러 가는 중입니다. 제가 일하는 곳은 break time이 2시간 정도 됐어서 집에 와가지고 밥 먹고 좀 쉬다가 출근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마카이 안에 마운트 플레전트라는 지역에 있는 회전초밥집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뒷주방에서 일하는 친한 동생인데 저희 재료 손질할 게 많아서 앞주방 도와달라고 불렀거든요. 같이 일할 기회가 이날 처음이었어서 재밌게 일했던 것 같아요.
오이처럼 나올걸요? 손 나면. 바로 다 해야 돼요?
네.
아,
많죠. 이걸 다 나가야 돼요.
아 이거를 하면서 나가요.
뒤를 돌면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앞에 태블릿 PC가 있어서 오더가 들어오면 포장이든지 홀에서 먹든지 테이블 넘버로 갖다 주면 됩니다. 저 친구가 뒷주방에서 에이스인데 앞주방 나오니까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
오, 빡세네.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말이 안 나오니까 <laughs> 답답함에 몸짓을 하게 돼요.
Jin come back to 1:45.
1:45? Okay.
So
I will do it.
finish this one and then maybe yeah, do this one.
Yeah.
And then
그리고 호주에서 스시라 하면은 한국에서 생각하는 일반 스시랑 좀 다른 게 아보카도가 거의 많이 들어가고요. 니기리 스시보단 이런 롤 종류의 스시들이 진짜 많아요. 하나만 나갈 땐 제일 작은데.
저도요.
아저씨, takeaway라고 해주세요. 뒷주방 친구랑 홀 친구랑 앞주방에 저 이렇게 물류창고 정리하러 왔거든요. 각자 파트에서 먹을 수 있는 것들 몰래 빼먹으려고 작당 모의하고 있습니다. 트리오무스, 아 티라미스, 그리티무스.
제가 꺼내드릴게요.
음료수 먹어요.
뭐.
아, 나 모르겠어 이제. 한번 보고.
하나 더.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제일 쉬운 게 뭐예요? 제일 쉬운 게?
이런 거 박스 이렇게 약한 것들.
이거. <clears throat> 허웨이드.
정해져 있는데.
몰라 몰라.
아, 안돼 안돼.
진짜 몰라.
아니, 아니. 저희 아이스크림 먹어요. 근데 만약에 매니저님이 딱 왔는데, 이거 왜 뜯어져 있어요?
저희가 떨어져서 따로 가져갔다.
티라미수? 티라미수?
아, 있잖아, 아니, 아니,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네.
아, 왜 그래요? 말은 아니, 말을 맨날 나와갖고.
그러니까 말을
알고 보니까 저희 셋 다 말만 잘하지 쫄보더라고요.
진짜 안 걸려.
이거는 이미 개수가 딱 적혀있어. 이미 난 쫄보여서 못하겠어.
그 음료수만?
이렇게 결국 서로 가오만 잡다가 왔습니다. 불나게 해주세요. 오, 오. <laughs> 이건 이제 마감하면서 레일 위에 있는 스시들 다 버리는 거고요. 싸갈 사람들은 좀 싸가고 그렇게 했어요. 마감하는데 갑자기 문이 고장나서 애먹었습니다.
마스터!
오, master of master. Hello. 저녁 초대받아서 가는데 옆에 되게 무서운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뭘 하는지도 모르겠고 레이싱 대결하자고 하고 있거든요. 이때 웃고 있었지만 솔직히 좀 무서웠어요. 누가 질주 본능을 자극하는. 이 친구는 쇼키라는 친구고 일본인과 중국인 결혼하셨고요. 여기 초대받아서 집들이 왔습니다. 친구는 에밀리라는 친구고. 비디오?
비디오?
Oh, very dirty.
Very dirty, very dirty.
아, 안녕하세요. 저희 헤드 셰프님도 오셨고요. 우리 총괄 매니저님이고요.
I got this one.
1,000원에 새우 좀 까주면 안 되냐? 아, thank you, 에밀리.
깜바이.
여기 유튜버 꿈나무가 한 명 있었구나.
애들이 음료수 사가지고 다 나눠 노나 먹으라고 했는데 저 새끼 저만 먹고 있어.
저 에밀리라는 친구가 일본에서 오래 살았거든요. 그래서 저희를 계속 대접해 주는데 의자에 앉아있질 않고 음식을 계속 내어주더라고요. 따뜻하게 주려고. 좀 미안하긴 한데 진짜 맛있었어요. 특히 저 에밀리표 만두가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워홀인데.
아니, 싹 나갔어요. 저 혼자 놀고 있고.
아, 진짜? 새우 먹느라 좀. 오마카세.
와이파이.
아, 뭐야? 젊다 젊어. 와이파이.
저거 이제 먹는 도중에 저 집 갈 때 만두 싸가라고 <laughs> 저거 만들고 있더라고요. 손도 크고 마음씨도 좋은 에밀리입니다.
김치 뭐야?
Thank you.
Very, very bad.
진짜 맛있어?
맛있어.
오이시 오이시.
오이시.
아,
素晴らしい.
오이시 ですね.
素晴らしい.
음식이 끊임없이 나왔어요.
Yeah, so we can actually get back more.
자, 찍으면 또 딸 수 있습니다.
네.
하는 거.
China, 어디 파이팅!
뭐 easier, easier.
거의 엎드려 절 받기죠?
진짜 착해요. 진짜 착해요.
Why alcohol medicine? Don't need alcohol.
머릿속에 형이 보면 피는 생각밖에.
아니, 근데 원래 술 드시면 더
맞아, 술 피면 더 피고 싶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잘 자. 안녕히 주무세요.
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가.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Really? Oh my goodness.
뭐.
Bye.
잘 자.
취했어, 취했어. 여기 취했어. 양양 취했어.
잘 자. 우리 좋아.
이렇게 담소 나누면서 좋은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 먹고 좋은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